삼송역 사거리 지축 차량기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송주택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송역 사거리 지축 차량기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송주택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송주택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원마을 삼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원마을 삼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원마을 이, 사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원마을 이, 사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원마을 일 단지 신원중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원마을 일 단지 신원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세원마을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세원마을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시립 승화원입니다. 승하차 시 버스 앞뒤를 가로지르는 무단횡단은 사고로 이어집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울시립 승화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자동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대자동입니다. 필리핀 참전비입니다.
승객 여러분, 지난 십이월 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실시되었습니다. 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음식물 섭취 금지 등 버스 내 방역 지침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라며 위반자에 대해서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필리핀 참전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새서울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새서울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더 퍼스트 프라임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더 퍼스트 프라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관산동 벽제시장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관산동 벽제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관산주공아파트 관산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관산주공아파트 관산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양외고 고양제일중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양외고 고양제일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관산 삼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관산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두포동 관산동 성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두포동 관산동 성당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장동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가장동입니다. 고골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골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시립고양병원 입구입니다.
승객 여러분, 지난 십이월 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실시되었습니다. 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음식물 섭취 금지 등 버스 내 방역 지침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라며 위반자에 대해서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울시립고양병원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내유초등학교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내유초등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윗내유동 희망양로원입니다.
승하차 시 버스 앞뒤를 가로지르는 무단횡단은 사고로 이어집니다. 이번 정류소는
윗내유동 희망양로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내유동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내유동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희망양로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희망양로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늘사랑 요양원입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고양시에서는
이번 정류소는 늘사랑 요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금강슈퍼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금강슈퍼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새벽교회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새벽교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다리 앞입니다.